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느린 차 TOP 십을 알아볼 텐데요. 느리다는 기준이 다양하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. 영 백 킬로미터 도달 시간 외에도 최고 속도, 가격, 용도 등이 있죠. 십 위. 액상 쿠페 사륜 사이클로 분류 사백 씨씨 디젤 엔진 오 점 육 마력, 최고 속도는 사십팔 킬로미터 정도입니다. 구 위. 르노 트위지. 특정 모델 앙증맞은 외모와 달리 최고 속도 사십오 킬로미터로 제한된 모델이 있죠. 도심 주행 특화 디자인입니다. 팔 위. 쉐보레 씨엠브이 상업용 픽업 트럭 칠백구십육 씨씨 삼 기통 엔진 약 삼십칠 마력, 무부하 시 영 백 킬로미터 가속은 이십칠 초 정도입니다. 칠 위. 미아 미니밴 형태 전기차였지만 현재는 단종. 정지 상태에서 구십육 킬로미터까지 삼십 초가 걸렸다고 합니다. 육 위. 타타나노 인도 저가 차량 육백이십사 씨씨 가솔린 엔진 삼십칠 점 오 마력, 영 백 킬로미터 가속은 무려 이십구 점 사 초. 오 위. 필 피오십 천구백육십이만 천구백육십오 년 생산 삼륜 마이크로카 사십구 씨씨 엔진 약 사 점 이 마력, 최고 속도 사십오 킬로미터, 영 백 킬로미터 가속 불가. 후진 기어 없어 손잡이로 차를 돌려야 합니다. 사 위부터 일 위는 구체적인 정보가 부족하지만 걱정 마세요. 다른 기준으로 느린 차를 소개합니다. 삼 위. 저렴한 가격 기준. 세계에서 가장 저렴한 차 기준으로 순위를 매긴다면 매우 저렴한 차량들이 오를 수 있습니다. 이 위. 특정 목적 기준. 상업용, 농업용 차량들은 내구성과 실용성이 중요하므로 느린 차 순위에 오를 수 있습니다. 일 위. 환경 규제 기준. 환경 규제를 준수하는 초소형 전기차들은 친환경성에 집중, 가속 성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최근 전기차 기술 발전으로 가속 성능이 뛰어난 차들이 많지만 오늘 느린 차들은 각자의 개성과 스토리가 있다는 점에서 매력적이지 않나요? 다음에도 재미있는 자동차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